제가 감히 예상하건대 칠천오백 원은 당연히 돌파하는 거고요. 당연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거의 그 급입니다. 이 정도 실적을 내고 있다는 건 칠천오백 원을 저는 못 넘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당연히 넘는 거고요. 뭐 떨어졌다 올라가건 뭐 옆으로 기었다 올라가던 떨어졌다 떨어졌다 막 흔들다 올라가던 어쨌든 칠천오백 원은 뚫는다. 만 원은 어지간해서 뚫는다고 보고요. 만 이천오백 원은 단기간엔 못 가도 좀 기다리면 내후년 안에는 만 이천오백 원 저는 간다고 봅니다. 자, 반갑습니다. 우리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를 떠받치고 있는, 우리나라 경제를 그나마 견인해서 먹여 살리고 하드 캐리하면서 끌고 가는 산업이 딱 세 개 있다고 말씀드렸죠. 반도체, 그리고 조선, 마지막으로 자동차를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반도체는 지금까지 좀 많이 올라왔고 물론 앞으로도 더 갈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미 어느 정도는 올라왔기 때문에 아, 이미 어느 정도 올라온 반도체도 물론 좋지만 이제 막 뜨겁게 수급 들어오면서 올라오기 시작하는 그런 애들 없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그거에 맞는 섹터는 조선이다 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데 조선은 제가 뭐 워낙에 많이 말씀을 드리기도 했고 제가 말씀드렸던 조선주 싹 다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다 수익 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뭐 그 중에서도 제가 이제 지금 이번 조선의 가장 핫한 키워드 중에 하나는 LNG추진선, 아이엠오라는 국제해사기구에서 우리가 자동차, 뭐 이산화탄소, 뭐 배출량 이런 거 규제 때리는 거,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 돌아다니는 자동차, 미국에 돌아다니는 자동차, 일본에 돌아다니는 자동차 다 다르기 때문에 각 국에서 환경 규제를 따로따로 지들 멋대로 매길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배라는 건 말이죠, 바다를 떠다니는 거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국제표준이 존재합니다. 근데 이 아이엠오라는 국제해사기구, 국제표준을 정하는 기구에서 환경 규제를 딱 박아버렸어요. 니네 배출량 이거 넘어가면 안 돼. 몇 년도까지 이렇게 줄여 라고 그냥 공표를 했고, 이거는 전 세계에 떠다니는 모든 배들에 해당되는 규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로 퉁친다든지 환경 파괴를 일삼는 혹은 환경을 저감하는 기술력이 떨어지는 업체들은 조선을 수주를 따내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에 밀렸던 한국이 이제는 중국에게서 조선의 패권을 다시 찾아왔고 다시금 수출 효자 품목으로 올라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힌트가 하나 있죠. 지금 조선이 이렇게 다시 부상을 하면서 우리나라가 패권을 가져오는 과정에 뭐가 있었죠? 친환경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자, 근데 친환경이라는 건 어디서 나올까요? 그렇죠. 배출하고 엔진에서 배출이 나오면서 진행이 되는 건데, 우리가 이제 조선이라는 게 자동차도 물론 비싼 거지만 이 배라는 건 수십 톤짜리 이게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막대한 자금과 노동력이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만들었던 거 얼마 만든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거 환경 기준 안 된다고 그냥 갖다 버립니까? 고물상에 그냥 갖다 팔아요? 아깝잖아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멀쩡한데, 딴 거 다 멀쩡한데 환경 규제 그것만 빼면은 새 건데. 그렇죠. 엔진만 교체하는 겁니다. 친환경 규제에 맞게끔. 그래서 엔진에 대한 수요가 먼저 발생할 거다. 그 다음에 뭐 조선들도 이제 수요가 계속해서 그건 꾸준하게 발생하는 거고, 그 다음에는 뭐 이제 보냉제나 피팅업체 이런 것들도 다 어, 수급이 들어올 거다라고 제가 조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조선업체들이야 뭐 한국조선해양이라든지 뭐 분위기 다 좋죠. 뭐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이런 조선업체들 계속 올라 신고가 계속 쓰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한화엔진, 엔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엔진이 지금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고, 사실 적자도 좀 봤던 애들인데 뭐 올해 이제 내년 내후년까지 해가지고 돈 엄청 벌 걸로 예상이 되죠. 원래 과거에 에이치에스디 엔진이었습니다. 근데 한화그룹의 품으로 들어가면서 사명이 이제 한화엔진으로 바뀌었죠. 근데 이렇게 엔진만 이제 중요한 게 아니라 엔진이라는 것도 그냥 엔진만 있는 게 아니라 엔진에 들어가는 부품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화엔진도 물론 좋겠지만 이 엔진에 들어가는 부품을 납품하는 업체를 제가 오늘 준비해왔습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케이프라는 종목이에요. 근데 또 조선 종목으로 추천드렸던 종목 중에 케이에스피 있었죠? 인생 주식으로 소개해드렸던 거. 제가 소개해드리고 주가 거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 날아간 것 같아요. 수익 축하드리고요. 조금 조정 나왔는데 뭐 지금 손해를 볼래야 볼 수가 없는 상황이겠죠? 제가 이제 영상 찍어드리고 수익 나오고 계시는 분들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케이프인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자, 이제 케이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별도 기준으로 따졌을 때 내년, 내후년 해가지고 쭉 보게 되면은 한 삼백억 정도 수준까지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요. 얘가 지금 부채 비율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안 돼요. 삼, 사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영업이익률이 무려 이십팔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이래요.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이 두 자릿수만 나와도 준수하다 그러고 십 퍼센트 중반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면 와, 뛰어나다. 그리고 삼십 퍼센트대로 가면은 미친놈이다. 좀 격하게 표현하자면 좋은 의미로 미친놈이다. 우리가 아이큐 백오십 넘어간다, 아이큐 이백 가까이 된다 그러면 뭐라 그래요? 어, 저 미친놈이다. 대단한 놈이다를 격하게 표현하는 거죠. 케이프는 그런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 넘어간다, 미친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얘 매출액이 팔백억인데 이백육십억씩 때리고 있죠, 이익을. 그래서 피이알 일곱 배, 영 점 몇 배 나왔는데 무려 작년에 배당 수익률이 칠 퍼센트 가까이 나왔습니다. 이제 알오이도 두 자릿수 정도 나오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연결로 가게 되면은 얘가 갑자기 매출이 엄청 뛰어요. 이거 왜 그러냐면은 얘가 이제 자회사가 있는데 자회사가 이제 증권사 있습니다. 주식 좋아하시는 분들 케이프투자증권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금융투자업이 좀 있어요. 어, 지금 보시게 되면 팔십오 점 칠 퍼센트 정도 되죠? 그래가지고 아, 금융투자업이 좀 되는구나 비중이. 그리고 이제 실린더라이너 제조업이 십사 퍼센트 정도 비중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규모가 커서 그렇지 실속은 이제 요 실린더라이너 제조업에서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실린더라이너가 뭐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엔진에 들어가는 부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자동차에서도 엔진 펌프질하면서 빵빵빵 하는 거 있죠.
그 엔진 펌프질하는 거 그 통이 그 실린더잖아요. 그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좀 더 알기 쉽게 해드리자면 자동차는 이제 좀 기계가 작으니까 그런데 얘는 그 펌프질하는 거, 모터 펌프질하는 게 이렇게 커요. 엄청 큽니다. 어, 완제품 보시게 되면. 그래서 얘네가 이제 주물 공정을 하고 가공 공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완제품을 만들어내는데, 이 일반적으로 다른 기업들 같은 경우는 주물 공정하는 공장이 따로 있고 가공 공정하는 공장이 따로 있고 공장이 막 따로따로 있고 그런데 얘네는 공장 하나에 얘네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뭐 주물 공정 끝난 거 가공 공정하는 공장으로 막 운송해가지고 여기서 또 이제 만들고 이럴 필요가 없는 게 그냥 한 공장 안에서 원큐로 다 돌려버리니까 운송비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네가 이제 기술력이 높아가지고 마진이 좀 많이 남는 구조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경쟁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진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고 있거든요. 얘네가 블록식 사용주조 설계라는 거를 이제 진행을 해가지고, 솔직히 저도 뭔지 잘 모릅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여기도 지금 보시겠지만 이제 주조를 해가지고 깎아낸단 말이에요. 틀 같은 거를 우리가 이제 틀을 만들고 거기다 이제 입힌 다음에 막 겉에 거 깎아내고 이런 거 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사용량을 좀 저감할 수 있는, 그래서 원가가 좀 덜 들어가는 기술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사 같은 경우에는 원가 백만 원 들어갈 거 얘네는 팔십만 원 들어가고, 그냥 예시입니다. 진짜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래서 좀 덜 들어가요, 원가가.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운송비 절감 효과뿐만 아니라 원재료까지도 원자재 가격도 아낄 수가 있다. 어, 그런데 지금 현재 그 원자재 가격이 한창 엄청 올라갔었잖아요, 인플레이션으로. 그랬다 지금 다시 떨어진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원재료가 원자재 가격이 올라갔을 때 납품하는 업체들에다가 가격도 이제 올려가지고 단가를 좀 전가시키고 이랬어요. 뭐 이런 거죠. 야, 우리 원자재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식당에서 이러는 거죠. 야, 요즘 식자재 사오려면은 너무 비싸다. 그래서 가격을 부득이하게 올릴 수밖에 없다. 원래 뼈다귀 해장국 국밥 팔천 원이었는데 만 원으로 올릴게요, 여러분들. 어, 그리고 원자재 올라서 그래요. 농산물 요새 너무 비싸요. 이런 겁니다. 얘네도 원자재 가격이 너무 오르니까 가격 올렸는데 요새 원자재 가격이 다시 안정이 됐단 말이죠. 근데 가격을 떨궈요? 안 떨궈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얘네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거의 과점 시장이긴 한데 요 실린더 판매하는 게 다른 업체들도 있어요. 근데 다른 업체들이 경쟁력이 좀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가격을 낮추면 얘네가 일 등 업체예요. 사실상 선도 업체입니다. 얘네가 가격 낮추면 밑에 기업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걔네도 같이 낮춰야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경쟁 기업들이 얘네한테 가격 낮추지 말라고 막 계속 좀 그걸 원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은 안 낮추지, 원자재 가격은 떨어지지, 원자재 덜 들어가게끔 기술력이 있지, 운송비도 절감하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를 내다보는 거예요. 이런 미친 영업이익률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짬짬이가 다 맞아 떨어져서 되는 거예요. 이제 보시게 되면은 아, 금융투자업을 좀 많이 하고 있고 비중이 높고, 어 그리고 이제 글로벌적으로 이제 조선의 수주가 한국으로 많이 몰려들고 있기 때문에 엔진 부품, 아까 말씀드렸죠. 엔진 부품 수주 잔고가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쌓이고 있다. 수주 잔고가 곧, 어, 그 기업의 매출로 직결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 마진으로 직결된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얘가 이때 엄청 늘어났는데 주가는 이때 올랐는데 뭐 이때 수주보다 지금 수주가 훨씬 높죠? 또 이제 다시 올라가는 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지금 주가 실제로 움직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얘네가 이제 실린더라이너, 아까 말씀드렸던 실린더라이너 엔진 부품을 어, 판매하고 신조해가지고 판매하는 것도 있지만 얘네를 에이에스 해주는 것도 매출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어 우리가 이제 배가 딱 떠다니고 이럴 거 아니에요? 거기서 배가 떠다닐 때 이걸 좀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아, 이게 오래됐으니까 좀 교체하자. 그래서 엔진 하나 들어가는 거에 실린더라이너 요게 이제 한 다섯 개에서 열네 개 정도 필요하다 그래요. 교체 주기는 한 오 년에서 칠 년이고. 근데 지금 선박의 수명이 이십오 년이라고 가정하면은 교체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배 한 척 돌아다니고 이게 그냥 폐기 처분하기까지 한 열다섯 개에서 사십 개 정도 실린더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 중간중간에 에이에스도 다 해줘야 되겠죠? 유지보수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게 매출 비중이 이렇게 거의 반반 정도 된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배가 점점 나이를 먹게 되면 엔진도, 우리 자동차도 똑같잖아요. 연식이 오래되고 오래 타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디가 자꾸 고장나. 사람 몸도 똑같아. 나이 들면 여기저기 고장나고 관절 아프고 이러듯이 자동차도 똑같고 배도 똑같습니다. 오래되면은 여기저기 자꾸 고장나. 자꾸 교체해줘야 돼. 그래서 노후선대, 오래된 조선들, 배들이 많아진다, 비중이 많아진다라는 뜻은 뭐냐면은 부품 교체가 훨씬 더 많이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얘네는 엔진 부품을 납품하는 애들인데 어때요? 전 세계적으로 오래된 배들이 비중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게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정도. 십오 년 이상 된 오래된 글로벌 노후화된 조선들이 뭐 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한 십 퍼센트 적어지면 막 거의 뭐 한 이십, 삼 퍼센트, 이때 전성기였으니까 막 이천육 년, 이천팔 년도 엄청 찍어낼 때니까 노후선대 없어졌다가 이때부터 그냥 이천팔 년부터 이십육 퍼센트까지 노후선대가 이렇게 올라갔어요. 조선 산업이 얼마나 오랫동안 침체됐는지 벌써 드러나는 어, 지표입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배를 안 샀으면 좀 사지, 이놈의 새끼들. 그냥 한국 얼마나 어려웠는데. 어찌됐건 지금 다 교체해야 돼요. 부품 교체하거나 배 교체하거나. 그러다 보니까 조선의 수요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매출이 늘 수밖에 없다. 수주가 계속 늘어난다. 이렇게 그냥 늙은이 배들만 돌아다니고 있으니 전 세계적으로 다 싹 다 갈아엎어야죠. 그래서 지금 수주 잔고가 늘어나고 있는 게 그런 이유도 있고, 실제로 그러다 보니까 환경 규제랑도 맞물리면서 주요 엔진 업체들 수주 잔고가 떡상하고 있다. 그래서 현대중공업은 조선도 만들지만 이제 얘네가 엔진도 하죠. 근데 에이치에스디 엔진도 쭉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 얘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한화 엔진입니다. 그래서 현대중공업이나 뭐 에이치에스디 엔진, 한화 엔진 이런 데다가 납품하는 역할, 실린더 납품하는 게 오늘 소개해드리는 케이프다 아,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어, 일반적으로 이제 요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좀 독과점 시장으로 나아가고 있어가지고 몇 개 업체가 이제 다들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거의 일 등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엔진 부품 사업 부분 별도 실적도 지금 매출이 올라가면서 영업이익률이 계속 올라간다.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라는 거 정말 놀라운 성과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게 이제 경쟁사들이 이렇게 돼요. 엔진 부품 사업을 할 때 우리나라에선 어, 이렇게 네 개 기업, 케이프 제가 좀 소개해드리는 요 기업 포함해서 한 네 개 정도 기업이 경쟁 기업인데 이 중에서도 케이프가 기술력이라든지 모든 부분에서 선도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거 이십이 년도 자료인데 제가 방금 보여드렸죠? 예, 영업이익률 이십사 년, 이십오 년부터는 이제 어떻게 된다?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대에 육박하게 된다. 여기에 가 있는 겁니다. 이제 어마무시하죠? 근데 밑에 경쟁사들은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 찍는 애도 있고 난리 났어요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케이프는 가격도 못 낮춰요. 왜냐면 경쟁 기업들이 어려워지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상황으로 가는 거냐면 공급자 우위 시장으로 가는 거예요. 만드는 놈이 갑이 되는 거예요. 제발 좀 팔아주세요. 사갈 테니까. 경쟁사들도 그 정도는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발주되는 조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친환경 이중연료라고 그래가지고 기존에 쓰던 조선, 어, 배들보다 연료가 엔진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기존 대비해가지고 실린더도 두 배가 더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얘네 매출은 더블로 뛰는 거예요. 지난 이십 년 동안 판매하던 수준에서 매출이 더블로 뛰기 시작하는 겁니다. 실린더 라이너도 이제 엔진이 두 개 들어가고 두 배로 들어가니까 엔진이 거기서 이제 판가까지 올라가니 판매하는 가격까지 올라가니까 매출 올라가지 영업이익률 올라가지 그냥 돈을 쓸어 담는 겁니다. 파는 놈 마음대로 그냥 비싸게 다 받아먹지. 가격 낮추지도 못해요. 밑에 경쟁업체들 죽어나니까. 경쟁이 상생을 하려면 경쟁을 해야 되는데 경쟁업체들이 죽어나는데 어떻게 가격을 낮춥니까? 그러면 독점 시장으로 가요? 그건 또 건전하지 못한 시장이죠. 그러니까 지금 케이프는 돈을 쓸어 담는 구조로 가게 된다. 그리고 얘네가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아, 우리는 이제 어, 주주 친화적으로 갈 거다. 주주 환원율이 이제 거의 칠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이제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주주 환원율이 전반적으로 다 따지고 따지고 해보니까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 그래요. 네, 메리츠증권에서 이제 분석했을 때. 그래서 최대 주주 지금 전환사채 만기가 이제 가까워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솔직히 그게 지금 뭐 가짜늘 정도로 호재가 너무 말이, 말이 안 되는 수준이라 이 주주환원 정책을 했을 때 주주환원율이 칠십, 육십팔 퍼센트 정도로 예측을 했더라고요. 와, 육십팔 퍼센트는 여러분 정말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어, 배당금이 한 삼백 원 정도 어, 이제 나오게 되면서 순이익 대비해서 팔십오억 정도 배당금을 낸다. 배당 성향이 이땐 천삼백 퍼센트였고요. 이런 수치를 보는 건 또 처음이네요. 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삼십오 퍼센트. 제가 봤을 때는 더 늘어날 걸로 좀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서 배당 수익률 늘어나고 소각하고 이런 거 진행하면서 케이프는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제가 감히 예상하건대 칠천오백 원은 당연히 돌파하는 거고요. 당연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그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거의 그 급입니다. 이 정도 실적을 내고 있다는 건 칠천오백 원을 저는 못 넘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당연히 넘는 거고요. 뭐 떨어졌다 올라가건 뭐 옆으로 기었다 올라가던 떨어졌다 떨어졌다 막 흔들다 올라가던 어쨌든 칠천오백 원은 뚫는다. 만 원은 어지간해서 뚫는다고 보고요. 만 이천오백 원은 단기간엔 못 가도 좀 기다리면 내후년 안에는 만 이천오백 원 저는 간다고 봅니다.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밑에 이제 증권사 부동산 피에프 우려 뭐 이런 것도 얘기하는데 그 exposure 금액이 한 이백오십억 정도밖에 안 된대요. 이게 뭐 솔직히 적정가치 훼손해봤자 팔 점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크게 뭐 위협이 되는 수준은 아닙니다. 뭐 악재가 아주 없는 건 아니에요. 뭐 최대주주 전환사채 만기 도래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증권사 지금 보유하고 있는 거 케이프투자증권 관련해서 부동산 피에프 우려도 있지만, 그게 리스크라는 게 물론 존재하지만 영향력이 작다라는 게 핵심이죠. 리스크가 관리가 되는 리스크라는 겁니다. 항상 리스크를 안 질 수는 없어요. 투자할 때. 리스크는 어디에나 있습니다. 투자라는 걸 하면은. 하지만 리스크를 얼마나 현명하게 관리하고 있냐. 이 기업은 리스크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다. 별도 기준으로도 뭐 부채 비율 높지 않고, 이 부분을 이제 우리가 좀 고려하면서 봤을 때 케이프라는 기업은 투자할 가치가 충분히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조선이 지금 실제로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는 산업이고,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으로 지금 조선에 돈이 들어오고 있는 이유가 친환경인데, 그 친환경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부품이 엔진이고, 그 엔진의 부품을 납품하는 게 케이프다. 실린더. 그리고 거기서 가장 선도하는 일 등 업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네가 그리고 공급자 우위 시장으로 얘네가 갑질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 아, 이런 표현은 좀 그렇긴 한데 구조적으로 그렇게 돼버렸어요. 소비자들이 제발 팔아달라고 하는데, 어? 더 비싸게 파셔도 되니까 팔아만 달라고 하는데, 그건 뭐 죄는 아니잖아요. 그게 어, 비싸게 파는 게 비싸게 팔아달라고 해서 뭐 제발 팔아만 달라고 해가지고 자유시장 경제에서 수요가 높으니까 가격이 올라가는 거고, 거기서 얘네 기술력이 있으니까 마진을 많이 남기는 건데 잘못된 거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케이프는 자연스럽게 만 원을 뚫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목표가 단기로 보시는 분들 저는 칠천오백 원 정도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건 근데 권장하고 싶지 않습니다. 최소 만 원 정도 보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는 종목이기 때문에 목표가 한 만 원 정도는 잡아보셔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케이프 한번 꼭 눈여겨보시고요. 어, 수익 한번 어, 제대로 노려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격적인 지금 성장을 달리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여러분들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응원 댓글, 아직 구독 눌러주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 더 돈 되는 정보, 도움되는 종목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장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